회사 규모도 많이 커졌을 거고 업체들을 다루는 스킬 또한 많이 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유로움, 그리고 여가 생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기회의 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 처음 왔을 때 두 가지 정도가 굉장히 놀랐는데요. 첫 번째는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강동에서 개업한 56기 김찬수 세무사라고 합니다. 저희 사무실 이름은요, 세양세무회계 사무실이고요. 현재 저는 서울시 마을 세무사도 활동하고 있습니다. 법인세하고 소득세, 절세 컨설팅, 그리고 보험 영업에 대해서 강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세특례제한법을 통한 절세도 굉장히 강점이 있고요. 그걸 통해서 이제 보험 영업도 굉장히 잘하고 있는 편입니다. 여기 처음 왔을 때 두 가지 정도가 굉장히 놀랐는데요. 첫 번째는 세무사들끼리 모여 있으면 아무래도 자료 공유가 굉장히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여기는 자료 공유도 굉장히 활발하고 그리고 서로 도와주려고 하는 마음이 좀 커서 그런 부분이 좀 놀랐고요. 두 번째는 확실하게 놀 땐 놀고 일할 때는 일하자는 분위기가 워낙 강해서 그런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. 기억나는 거는 우리 주변에 보험 설계사들은 굉장히 <laughs> 많다라는 게 기억에 남고요. 하다못해 영업을 하더라도 청약서를 쓰는 과정에서도 그쪽에서 하면 안 되냐는 식의 거절 처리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편인데, 그거를 또 저희가 잘 거절 처리를 했기 때문에 청약도 잘 이끌어내서 좋은 결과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생각하는 리치디바인은 기회의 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본인이 열심히 하면은 그만큼 소득적인 부분과 여유로움, 그리고 여가 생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소이기도 하고 회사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화법이 좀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. 기존의 리치디바인 합류 전에는 이제 전문직으로서 이렇게 딱딱한 말투였다면, 지금은 대표님들과 농담도 하고 즐겁게 얘기도 하고 그런 식의 화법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. 항상 응원해주고 지켜봐줘서 고맙고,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잘할 테니까 믿고 지켜봐줬으면 좋겠습니다.